다시.
다시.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말씀하신 것 중에 가장 큰 미술관과 갤러리의 차이점은 입장료?
영리 비영리.
영리, 비영리.
그래서 영리는 영리해야 되고 비영리는 더 영리해야 되고. 앞에 비자 붙었잖아. 어? 비동사 붙었잖아. 비영리.
비동사야?
<laughs> 그래서 <laughs> 미술관은 더 영리하게, 영리하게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이렇게 좋은 전시를 만들어야 되는 거고, 영리인 갤러리는 사람들이 구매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참신하고 이런 걸 기획을 해서 팔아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너무 진지해?
미알못이잖아. 미잘알이고.
그렇지.
말 잘하는.
미개고.
미잘알. 그 말도 잘해. 그 말미잘. 이렇게 하자. 말미잘 임큐.
그래, 말미잘. 그래, 말미잘.
말 잘하는, 미잘알.
미술.
말미잘.
말미잘. 갤러리는 입장료를 받지 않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전시를 어디서 딱, 이 갤러리에서 전시를 한다 그러면 전화가 와.
네네. 대관 입장료가 얼마예요?
입장료 있습니까? 뭐 이렇게 물어봐요. 없습니다.
저한테도 궁금하니까.
네, 그래서 갤러리는 입장료가 없다.
좀 보고 싶은 전시가 있는데,
받을 수가 없어요. 갤러리 입장에서는. 법적으로도 입장료를 받을 수가 없어.
법적으로도.
법적으로도. 왜냐하면 우리는 영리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입장료를 받을 수 없어. 근데 물론 우리가 그림은 안 팔고 오세요. 내가 이런 어마무시한 전시를 했으니 오세요. 받을 수는 있어요.
대신 그림은 안 팝니다.
안 팝니다. 모든 미술관에는 뭐 없는 데도 있지만 그건 깡이지. 와, 배짱 좋은 거야. 대부분의 미술관에는 다 bookstore가 있어.
북스토어도 있고, 굿즈도 판매하는 데도 있고.
다 bookstore에서 다 하는 거지. 그게 부수입이 되지만 갤러리도 다 할 수 있어요. 갤러리가 영리 사업체이기 때문에 그림도 팔 수 있고 뭐도 다 할 수 있으니까 입장료까지는 굳이 받아야 될 이유가 없고 받지 않는 게 좋은 거고, 만약에 우리는 그림 안 팔고 예를 들어서 전에 한번 그 기획을 했었을 때 뭐를 했었냐면은 과학과 미술 뭐 이런 거, 그걸 갤러리에서 기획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막 미술 작품이 막 움직이고 뭐 난리도 아니었어요. 근데 그건 팔 수 있는 작품이 아니야. 그때는 입장료를 받아요, 갤러리도. 그 갤러리 같은 역할을 했던 게 유럽으로 따지면은 살롱이었고, 그리고 그 갤러리라는 이름 이후에 갤러리가 사실은 그 미술관 옆에 있는 회랑을 갤러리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이렇게 사람 걸어다니는 그런 공간들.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작품을 걸었던 것들을 사람들이 보고,
미술관이 있어. 작가가 내 작품을 전시를 하고 싶어. 근데 미술관에 전시를 하기가 힘들어.
그때 갤러리에서 한 거야.
그러면은 그때 갤러리, 그러니까 말씀하신 회랑 그런 데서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시장이 형성된 거죠.
한 거야. 회랑에서 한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이 유럽 애들이 무슨 짓을 했냐면 땅 따먹기를 했어. 식민지 쟁탈전을 하기 시작한 거야. 난민이 뭐 이렇게
그거는 이제 막 되게 2, 300년 전 그런 얘기니까.
17세기, 17, 18세기. 그러니까 회랑 얘기가 나온 거는 16세기. 그때 이제 갤러리.
음.
그리고 17, 18세기는 그때 살롱. 뭘 했냐면, 남편이 배 타고 저기 나가가지고 겁나 남의 땅, 어? 겁나 이런 거 써도 되죠. 19금 안 걸리죠. 겁나, 알았어.
나 몰라, 겁나.
겁나, <laughs> 겁나 잡아 처먹을 그 즈음에 마누라들은 벌어 들어온 돈으로 할 일이 없으니 자기네 거실을 오픈을 했어.
걸릴까 봐. 지금 이것도 젠더 뭐 그것도 걸릴 것 같다.
아니야.
마누라들은
마누라 빼고 그러면 여사님께서,
여사님께서. <laughs>
백작 부인님께서, 남작 백작 부인께서, 남작 백작들은 땅 따먹기 하러 갔을 때 들어온 돈으로 작가들을 불러서 무료하잖아.
어,
심심하잖아.
아, 그래서 무료로 했구나.
그래서 무료로 한 거야. 무료, 아이씨, 진짜.
<laughs>
<laughs> 이렇게 치고 막 들어오는 거야?
그럼 어떡해.
알았어.
계속 지루한데, 지금.
알았어. 무료해서 그들이 무료한 거지. 그래, 무료해가지고 제일 먼저 부른 게 음악가들을 부른 거야.
그렇지. 또, 삶에 또, 음악도 빠지면 또, 딴따라, 딴따라.
빠당 따당 빠당 따당 막, 막, 내 시끄러워.
그치, 그렇지.
시끄러워.
아, 진짜 되게 시끄럽거든.
그리고 자꾸 뭐 이렇게 하고 사람들이 자꾸 많이 모이게 되고 막 그래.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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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살롱 문화에서 음악이 빠지고 음악은 음악하는 곳으로 다 건축 쪽으로 붙었어.
건축으로 음악이.
건축으로 음악이.
아, 이 얘기는 또 나중에 또, 아니, 한 번 더 해야 돼요.
또 해야 돼. 이거 한번 구체적으로 해야 돼. 구체적으로 해야 돼.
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하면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예를 들어서 문화생활을 즐기고 싶어. 그랬을 때, 미술작품, 미술관, 갤러리, 뭐 둘 중에 뭐 어딘가 선택할 수도 있겠지만, 갤러리를 선택을 한다고 했을 때, 아무도 없는 갤러리에 나 혼자 아니면 우리 일행만 갔어. 그러면은 어떨 때 보면은 이제 뻘쭘할 때가 있거든요.
그 뻘쭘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진짜 거기 갤러리는 미술관보다도 더 편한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앉아서 커피를 마셔도 되고, 앉아서 자기 컴퓨터 켜고 해도 되고 막 그런데, 근데 보통의 이제 그런 공간이 갤러리인 거거든요, 사실은. 근데 그래야 되는 거고, 예, 원래 그래야 되는 거야, 갤러리는.
그래야 되는 거예요, 원래. 갤러리가. 미술관은 이제
아, 미술관이 오히려 그 역할을 하죠, 현재.
현재.
근데 갤러리는 더 편해야 돼. 더 오픈을 해야 되고 사람들한테 더 쉽고 편안한 공간이 돼야 돼. 근데 그거가 되기 위해서 미술관은 도슨트 같은 그런 것도 하고 다 한단 말이에요. 여기서 도슨트는 작품 설명을 해주는 사람들을 또 이것도 또 신조어야. 이것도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도슨트. 그래서 그런 것까지 운영을 할 정도로 사람들이 편하게 와서 그림을 볼 수 있게 이제 한단 말이지. 근데 갤러리는 그보다 더 편해야 돼요. 내가 가서 큐레이터 불러가지고 나 이거 설명해 주세요. 커피 한 잔 주세요. 해도 되는 공간이 갤러리라는 거지.
아, 네네네.
완전 오픈.
네네네.
완전 오픈. 근데 미술관 같은 경우는 내가 관람료를 내지 않으면 못 들어가. 근데 갤러리는 아무 때고 들어갈 수 있어. 오픈, 그 열려있는 시간 동안, 운영되는 시간 동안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가서 자기가 좋아하는 작품을 봤어. 그리고 설명을 듣고 싶어. 그래서 갤러리는 대부분 다 작품 설명서를 다 해놓고 다 해놓는다고. 미술관은 더 많이 해놓겠지만, 왜냐면은 미술관에는 우리처럼 상주하는 인원들이 도슨트 빼고는 없고, 만약에 도슨트가 없다 그러면은 불친절할 수 있어, 미술관은.
심지어는 관람객 입장에서는 입장료까지 냈는데.
어? 냈는데 불친절할 수 있다고. 하지만 갤러리는 친절해. 그리고 늘 사람이 있어야 돼, 갤러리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미술관에서 좋은 전시가 있고 블록버스터급 전시가 있다고 하더라도 갤러리를 잘 활용하는 게 이 동시대에 살고 있는 작가들을 더 많이 볼 수 있어.
그럼 작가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미술관에서 전시하는 거는 명예.
음,
그리고 갤러리에서 전시했을 때는 작품이 판매가 되고 뭐 그러니까 뭐 수입이 좋을 수도 있고, 미술관에서 일단 전시를 한번 뭐 몇 번이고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이고 미술관에서 전시를 하고 난 다음에 갤러리에서 또 전시를 한다고 그러면은 본인의 name value라고 해야 되나요?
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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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음.
그런 게 또 올라갈 수 있으니까 작품이라든가 작품의 가치도 또 높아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면은 작가 입장에서는 그 미술관과 갤러리의 전시한다는 그 줄타기라고 해야 되나요?
올라가지. 엄청 올라가지. 더 잘 팔리는 거지. 더 올라가지.
그거를 잘 해야 되는 거네요.
적절하게 해야 되고, 그리고 실적으로 갤러리에서 만약에 전속 계약, 뭐 연예인들처럼 전속 계약을 딱 맺었어.
근데 미술관에서 이 작가를 콜을 해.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주지, 갤러리가.
갤러리에서는.
그래야 이 작가의 name value라든지 이런 사회적인 어떤 그 사람들의 뭐 알게 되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이 이제 쭉 올라가요, 미술관. 왜냐하면 미술관은 말을 했듯이 관람료를 내고 들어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거 자체가 그 미술관에서 전시하고 있는 작가들의 그 레벨, 어떤 그러니까 수준, 이런 것들은 이미 보장이 됐다. 이렇게 이제 보면 되는 거고.
아, 근데 우리 진짜 장난 아니다.
왜?
굉장히 이거 우리가 대화를 하면서 10분 이상 진지한 적이 없는데 되게 진지해졌어.
아, 그렇지. 안 되는데? 아, 저희 진지한 사람들 아니에요. 아, 밥을 좋아하는 분이지.
그리고 굉장히 진지한데 우리?
아, 물 한 잔 먹어야 돼.
기대되네 진짜. 어떻게 어디서 편집 자르고 뭐 그럴 때.
큰일 났네, 이거. 어쨌든 갤러리는 아방가르드다.
뭐라고요?
에? 아방가르드.
다음 시간에는 미술 갤러리든 미술관이든 이 미술 작품, 회화가 될 수도 있고 뭐 조각 작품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고, 미술을 관람하는 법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법은 없지만 어떻게 하면 좋다. 내가 알려줄 수 있어, 내가.
그런 거 한번
너무 튀었다. 미안해.
알려주세요.
알려줄 수 있어, 내가. 어? 되게 쉬운 몇 가지가 있어.
그거 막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수능 시험 볼 때 몇 가지 이거 알면 이거 돼.
이런 거, 몇 가지가 딱 있어. 내가 그것만 딱 얘기하면, 그러니까 쪽집게, 이거 보고 이거 보고 이거 보고 딱 이것만 보면 네 가지 법이 있어.
이거 쪽집게 과외. 이거 쪽집게 과외. 그쵸. 일단은.
이렇게 딱 끝날까? 어떻게 끝날까?